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 차에 접어드는 수도권 거주 중인 여자입니다. 저희 남편은 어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천사표 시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어머니가 좋은 분이라는 말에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남편 말처럼 천사 같은 분이시거나 하진 않으세요. 누가 뭐라 해도 결국 저한테는 어려운 시어머니이니까요. 결혼 생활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들하고 며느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으면 어머님은 당연스럽게 당신 아들 편을 든다는 것 정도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가끔씩 그러는 과정에서 제가 듣기에 서운한 말을 툭툭 던지실 때가 있어요. 벌써 오 년 차 부부인데 부부싸움 한 번을 안 했겠나요? 다른 부부들과 다를 바 없이 사소한 일로 서로 감정 상하고 그게 부부싸움까지 번지는 일도 많아요. 결혼 생활을 이어가지 못할 정도로 험하게 다투는 것도 아니고 부부싸움이 그렇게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한 번씩 크게 싸우게 되면 남편이 꼭 하던 행동이 있습니다. 그 길로 시어머니한테 곧장 전화해서 이 상황을 일러 바치는 겁니다. 지가 잘못했든 안 했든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 선에서 해결할 수 없으니 도움을 요청하는 거지요. 시어머니가 제 기분 살피면서 이야기를 해도 결국 어머님 입장에선 누가 잘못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싸워서 뭐하겠니, 이제 그만 풀거라 하는 식으로 저를 설득하시지요. 성격 좋은 네가 참아라. 우리 아들이 밖에서 돈 벌어오느라 마음의 여유도 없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저러는 거다. 밖에서 힘든데 집에서라도 스트레스 덜 받아야 하지 않겠냐 하시면서 말이죠. 적어도 저한테 큰 소리 치지 않고 저한테 무안을 주면서 싸우지 좀 말라고 잔소리를 하신다거나 무조건 내 잘못이다 하고 우기시지는 않지만 어머님이 저렇게 개입을 해버리면 저도 결국 풀 수밖에 없는 노릇이지요. 한두 번이야 남편이 정말 어떻게 사과해야 할지 몰라서 어머님한테 구조 요청을 한 걸로 받아들일 수 있었겠지만 제가 시어머니랑 싸운 것도 아닌데 무슨 일만 있으면 늘상 시어머니한테 연락받아야 하는 게 부담스러웠어요. 싸우고 지내는 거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한두 번 먹히니까 남편은 이거만한 해결법이 없다고 생각한 건지 계속해서 시어머니한테 일러 바치길래 저도 똑같이 친정에 연락해서 남편한테 전화기 건네준 적이 있습니다. 남편은 막상 똑같은 상황이 되니 지가 얼마나 유치한 짓을 한 건가 깨닫는 것보다 어떻게 둘 사이에 일을 장모님한테 말할 수가 있느냐며 저보고 치사하다고 하더군요. 누가 먼저 시작한 건데 나한테 큰 소리냐. 그냥 잘못했으면 먼저 나한테 미안하다 사과하면 될 일을 시어머니까지 끌어들여서 일 크게 만들던 게 누군데 나한테 치사하다 그러냐 한번 쏘아붙였더니 다행히 그 뒤부터는 시어머니한테 뽀로로 일러바치는 일은 사라지게 되었네요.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어머니가 나쁜 분은 아니라는 데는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 보면서 정말 대단하신 시어머니들 몇 분을 봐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결혼 생활하면서 시집살이나 시월드 갑질 같은 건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래도 자꾸만 사소한 다툼 앞에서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고 무조건 아들 편을 들어주실 때, 특히 아들이 돈 버느라 힘들어서 그런다는 말이 저한테는 몹시도 서운한 이야기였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맞벌이 생활을 했지만 저는 정식으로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라 아르바이트 같은 일을 했기 때문에 월 수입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들쑥날쑥한 편이었습니다. 백만 원 정도의 월 수입을 가지고 있었고 사실상 남편이 외벌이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남편이 월 수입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제가 어쩔 수 없이 아르바이트를 해야 할 정도로 남편 월급이 생활하기에 넉넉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경제적으로 넉넉한 상황이 아니다 보니 저도 일하면서 노력을 많이 했지만 어머님 입장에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자기 아들이 더 고생하는 것 같이 보일 테고 당연히 아들 편을 들고 싶으시겠지요. 반대의 경우 친정어머니셨고 한들 똑같은 입장이셨을 거예요. 그러니 사실 그러한 부분들이 저한테는 특별하게 큰 스트레스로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거기서 끝나면 좋을 텐데 어머님 덕분에 화해라도 하고 나면 뭘 잘했다고, 우리 엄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냐 하는 식으로 어머님이 해결사다 하고 엄지를 치켜세웁니다. 제가 하는 수 없이 참고 넘어갔다는 건 신경도 안 쓰고 말이죠. 하루는 어머님이 지나가는 길에 저희 집에 들러서 복숭아 한 상자를 주고 가셨어요. 저는 심하지는 않지만 복숭아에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껍질채 먹으면 그날은 약 없으면 못 버틸 정도고, 그나마 껍질 벗겨 먹으면 조금 덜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껍질 벗겨 먹어도 껍질채 먹었을 때랑 똑같이 고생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는 편이거든요. 남편은 복숭아라면 사족을 못 쓸 정도로 환장하는 편이고요. 어머님도 제가 복숭아에 알레르기가 있다는 건 알고 계시고 누가 봐도 아들인 남편 먹으라고 사다 주신 거였어요. 어머님은 저한테 다른 과일은 좋아 보이는 게 없어서 복숭아만 사왔다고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저 또한 어머님이 별로 악의가 있어서 제가 못 먹는 걸 일부러 사오셨다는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복숭아를 못 먹는다는 건 결혼 전에 한 번, 결혼 후에 한 번 정도 해서 몇 번 말씀드린 적도 없던 내용이었는데 그걸 기억하시고 저한테 사과라도 한마디 해주시니 오히려 마음 씀씀이에 감사한 부분이었지요. 그런데 오히려 남편은 제가 복숭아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기억도 못하는 건지 우리 엄마 성의 무시하냐고 왜 복숭아 사왔는데 깎아주지도 않고 먹지도 않느냐고 하는 겁니다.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껍질 잘못 건드리기만 해도 코가 붓고 눈이 퉁퉁 부을 정도거든요. 그리고 그 좋아하는 과일이면 지가 좀 깎아 먹던지 그냥 씻어서 껍질채 먹던지 하면 되는 걸 왜 저한테 깎아달라고 난리인지. 어머님이 저를 신경 써주시고 잘하셔도 남편이 저렇게 깎아먹으니 솔직히 남편이 우리 엄마 같은 시어머니가 어딨냐, 또 복받은 거나 하는 식으로 떠드는 말에 공감을 할 수가 전혀 없어요. 그럴 때마다 딱히 내색도 안 해줬더니 언젠가부터는 진짜 그런 줄 알고요. 친정어머니라고 저희 먹을 거 안 챙겨주시는 것도 아니고 특히 저희 신혼 때 맞벌이 하면서 첫째 태어나기 전까지는 친정어머니가 바쁜데 반찬 같은 거 할 시간이 어디 있겠냐며 항상 음식 하실 때마다 저희들 먹으라고 저희 것까지 같이 해다 주셨거든요. 시어머니처럼 지나가다 생각나서 사오시는 건 따로 없었지만 어디서 뭐 좋은 게 들어왔다 하면 당신들 드실 생각은 안 하고 이거 어디 지역에서 유명한 뭐라더라 하면서 저희 먹으라고 가져다 주시곤 했어요. 그때 제가 남편한테 우리 엄마 최고라고 남편 하듯이 한 적 없지만 적어도 매번 사소한 거 가지고 시어머니 최고다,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떠드는 남편은 적어도 친정어머니한테 감사하단 말을 하거나 자기가 자기 엄마한테 하듯이 장모님도 최고라고 했었어야 합니다. 시시비비까지 가리기엔 정말 사소한 일이기도 하고 저도 치사하게 굴고 싶지도 않아서 내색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만 남편은 친정어머니가 뭐 해다 날라주시고 가져다 주시고 하는 건 말 한마디 없으면서 시어머니가 작은 거 한두 개 해주시는 일 가지고는 시, 어머니가 우리한테 해주는 만큼 우리도 시어머니한테 잘해야 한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니 솔직히 그게 불만이라면 불만이었지요. 시어머니가 백날 잘해봐야 남편이 저렇게 나오니 어느 순간부터는 짜증이 더 나더라고요. 제가 첫째 태어나고 나서 산후조리를 똑바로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조리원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말리는 사람이 하나 없었는데 남편이 그걸 말리고 들었거든요.
자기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조리원 문화는 한국에나 있는 거라면서 선진국에서는 그런 거 안 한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조리원 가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돈 아깝다고 하면서 허세 부리기 위해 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조리원을 꼭 가야겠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가 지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엄마 때는 조리원이라는 개념조차 없었다더라 하면서 지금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지 않냐면서 끝까지 반대를 하고 들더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 애 낳는 것도 아니고 지 자식 낳는 건데 왜 저렇게 드는가 했더니 꿍꿍이가 있던 겁니다. 조리원에 드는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걸 시어머니한테 부탁해서 제 산후조리 도와주게 하고 조리원 비용만큼은 아니지만 이백 정도 용돈으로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하지만 저도 첫째 가질 때까지 맞벌이로 일을 했고 임신 후 칠 개월은 부른 배 부여잡고 출근해서 월급 받아왔습니다. 물론 이제 남편 외벌이가 되니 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하지만 돈을 절약하는 방식과 줄어든 월 수입에 어떻게든 마지막으로 시어머니한테 용돈 한 푼 더 주려던 저 계획이 너무 괘씸했어요. 그런데 산후조리를 집에서 할 거면 굳이 시어머니한테 부탁할 이유가 없잖아요. 친정어머니가 계신데 암만 시어머니가 저에게 잘해주신다 한들 친정어머니만 하겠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치사하게 나갔습니다. 집에서 산후조리 하겠다. 하지만 시어머니한테 부탁하지 말라고요. 친정어머니가 집에 이 주간 상주하면서 도와주시기로 했으니 친정어머니한테 맡기고 시어머니한테 드리려던 이백은 친정어머니한테 드리자고 했습니다. 자승자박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꼴이지요. 막상 친정어머니가 온다는데 굳이 시어머니를 불러서 산후조리를 맡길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도 남편은 어쨌든 돈이라도 아끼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지 결국 그렇게 하자고 나오더군요. 그때 친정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상주하시며 도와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전문 인력이 해주는 거랑 비교하면 큰 차이가 있었겠지요. 식사 준비도 다 해주시고 집안일도 다 해주셔서 몸은 참 편하긴 했는데 첫째가 이제 십칠 개월인데도 아직도 날씨 궂으면 여기저기가 쑤시고 어떤 날 아침에는 몸이 퉁퉁 부어서 아침 동안 걷기 힘들 때도 많아요. 어쨌든 친정어머니한테 산후조리 받고 친정어머니가 집에 돌아가시는데 남편이 이백이 아니라 백오십을 줬다는 겁니다. 말했던 거랑 다르지 않냐고 따지니 세금은 떼야지 않겠냐면서 아주 저한테 장난을 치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우리 집에서 어머님이 먹고 자고 하셨으니 그만큼 식비도 들었고 이 주나 머물렀으면 당연히 월세 명목으로 나가는 돈도 있을 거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대판 싸우고 나서 결국 뜯어내긴 했는데 저 자식이 내 남편이 맞나 서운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친정어머니는 월 수입이 많이 적으니 얼마나 미래가 걱정이 되면 저러겠냐며 그냥 넘어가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그게 아직도 한이 맺혀 있어서 그런지 둘째 출산하면 꼭 조리원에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직 둘째가 태어나려면 한참 먼 이야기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제 의사를 말해야겠다는 생각에 남편을 불러서 이야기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둘째 때도 조리원 안 갔다가는 나 골병 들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이번에만큼은 조리원을 가겠으니 그렇게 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가 조리원에 들어가면 가 있는 동안 첫째는 누가 돌보냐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지 자식인데 회사가 휴가가 없는 회사도 아니고 육아휴가 제도도 있는 걸로 아는데 하루도 쓰지 않아 놓고선 이 주밖에 안 되는 시간도 자기는 못하겠다고 벌써부터 저러고 있으니 어이가 없더군요. 심지어 둘째 태어날 때쯤이면 아침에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그 시간에 집안일하고 두세 시부터 아이 돌봐도 되는 건데 반나절도 아이를 못 돌보겠다고 나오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친정어머니에게 부탁하면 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 맡겨놓고 조리원 퇴소할 때 데리고 오는 걸로 하기로 말하고 한 오십만 원 정도 수고비로 드리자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또 처가에 돈 나가는 생각을 해서 그런가 눈이 살쾡이 눈으로 바뀌더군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그러면 차라리 시어머니한테 부탁드리는 게 어떻냐는 겁니다. 어느 정도 예상했던 반응이고 사실 친정어머니는 얼마 전부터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아직 한참 뒤에 이야기이긴 하지만 아이 돌봐주시려면 스케줄 조정도 해야 하고 불편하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십만 원, 저희 벌이에는 적은 돈은 아니지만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 주 출근하시는 게 돈이 더 들 텐데 버는 돈까지 줄여가면서 아이를 돌봐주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했고 저야 어차피 조리원 가 있는 동안 시어머니가 아이를 돌봐주시는 거니 어려울 게 없겠다 싶어서 그러자고 했습니다. 출산까지는 한참 남았지만 결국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얼마 전에 남편이 아무래도 조리원 비용이 아까워서 안 되겠다고 하면서 이번에는 시어머니한테 제 산후조리를 부탁드리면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은 건 친정어머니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셔서 그렇게 된 거라고. 그런데 시어머니는 살림꾼이시니 산후조리도 잘해주실 거라면서 친정어머니가 해준 것보다 더 잘해주실 거라고 하는 거예요. 마누라 앞에서 시어머니가 장모님보다 훨씬 낫다고 말하는 눈치 없는 남편에게 뭘 기대하겠어요.
딱 봐도 조리원 비용 아까운 것도 있지만 막상 시어머니가 집으로 출퇴근하면서 첫째를 돌봐주게 생겼으니 그참에 제 산후조리 해준답시고 시어머니한테 용돈도 더 드리고 조리원 비용도 아끼고 그걸 노리는 게 분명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나도 양보할 생각 없다고, 나도 출산하고 제대로 쉬어보고 싶으니 그런 말은 꺼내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 내 친구들도 다 출산하고 조리원 다녀왔는데 다닌 거랑 안 다닌 거랑 차이가 크다고 내 생각 바꾸지 않을 거니 그 이야기는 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한테 부탁했던 건 시어머니 계시면 불편할 게 뻔하지 않냐고, 출산하고 쉬려고 산후조리 하겠다는 건데 시어머니가 와 계시면 쉬는 게 쉬는 거겠냐고 생각 좀 하고 말하라고 했지요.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은 또 우리 엄마 같은 시어머니가 세상에 어딨냐는 그딴 말을 꺼내면서 저보고 딸 같은 며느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냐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장모님을 친엄마처럼 생각한다는 헛소리를 하고 있길래 제발 그러지 좀 말라고 했죠. 당신 어머님께 하는 거 보면 얼마나 싸가지 없는 줄 아냐고 말투도 틱틱거리고 어머님이 집에 와 계셔도 소파에 누워서 손도 까딱 안 하는 꼬라지를 몇 번을 봤는데 우리 엄마한테 당신 같은 후레자식 만들어주고 싶지 않다고 아들 같은 사위할 생각하지 말라고 말해줬어요. 내가 시어머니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대하면 누가 가장 손해볼 것 같냐고 한마디 해줬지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고 며느리는 며느리라고 딱 잘라서 선을 그어줬더니 남편이 허둥지둥대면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진짜 좋은 시어머니는 남편인 당신이 며느리인 나한테 우리 엄마 너무 좋은 분이시라고 우겨서 되는 게 아니라고, 며느리인 내가 당신이 되었든 남이 되었든 간에 어딜 가서 자신 있게 우리 시어머니 좋은 분이라고 내 입으로 말해야지 진짜 좋은 시어머니 아니겠냐고 말해줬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말을 꺼낸 순간에 내 마음이 그렇지 않다면 딸 같은 며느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나 시어머니가 좋은 분이라고 가스라이팅을 한다면 그걸 내가 어거지로 참고 견뎌내는 순간부터 고부간의 갈등이 시작되는 거라고. 그리고 나한테 쓰는 돈이 아깝고 여윳돈 생길 때마다 어머님 드리고 싶으면 나랑은 그만 살고 그냥 어머님한테 다시 가서 살라고 강하게 말해줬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대답을 피하더군요. 남편이 매번 저를 서운하게 했던 건 아니지만 이렇게 시어머니 관련된 일로 저를 큼직큼직하게 서운하게 했던 일들이 몇 번 있었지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마디 세게 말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충분히 설명이 되었을란지는 모르겠지만 이젠 더 이상 헛소리를 하진 않을 것 같네요. 후기라고 할 것까진 아닙니다만 사연 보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재밌는 일이 생겨서 또 이렇게 보내봅니다. 남편하고는 그날 이후로 대략 일주일 정도 냉전 상황에 있었어요. 서로 말도 안 하고 남편이 어떻게 사과까진 아니지만 화해하고 싶다는 제스처를 보이긴 했는데 미안하다는 말이 입에서 나올 때까지는 저도 이번엔 쉽게 넘어가주지 않으려고 했지요. 결국에는 지가 해결을 못하겠으니 또 시모한테 구원 요청을 했나 봅니다. 그 와중에 자초지종이라고 설명한답시고 이야기했는데 시어머니가 제정신이냐고 남편한테 한마디 했나 봐요. 애초에 첫째 태어났을 때 시어머니는 제가 왜 조리원을 안 가고 집에 있었는지 그 이유도 몰랐던 겁니다. 그냥 친정엄마랑 제가 애틋해서 그런 것인 줄로만 아셨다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유 만들어서 시모한테 용돈 주려던 남편의 독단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다 알게 되었던 거고 다른 것도 아니고 지 자식 태어나서 몸조리 하려는 아내 제대로 쉬지도 못하게 하고 돈 아까워했던 사실만큼은 시어머니도 저보고 참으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던 거지요. 오히려 매번 편들어주던 아들에게 한마디를 하신 겁니다. 네가 애들 아빠 맞냐고 하면서 조금 심하게 말하셨나 봐요. 그리고 저한테 전화해서는 자기가 자식을 너무 짠돌이로 키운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몇 번을 사과하시더라고요. 평소 같았으면 저보고 풀라고 했겠지만 이번만큼은 어머님도 제 편을 들 거라면서 이참에 아주 마누라랑 지 자식한테 돈 아끼는 저 개버릇부터 고쳐놓아야겠다고 하시더니 저한테는 둘째 태어나면 조리원 비용은 걱정하지 말라고 남편이 안 내주면 시어머니가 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또 남편한테 네 자식하고 네 마누라 똑바로 안 챙길 거면 효자 노릇 할 필요도 없다고 지 가족한테 소홀해서 받는 효도면 받을 생각 없다고 딱 잘라 말하시고는 당신도 앞으로 살아봐야 얼마나 더 살겠냐고 하시며 나중 가서 마누라랑 자식들한테 제대로 된 대접받고 살고 싶으면 당신한테 잘할 게 아니라고 번지수를 잘못 찾았다며 참교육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이야 애 크는데 돈이 드니까 그러지 자식들 다 크고 당신 돌아가시고 그래 보라고 네 아빠 보라면서 그때 되면 상황이 역전되니 지금부터 잘하라고 하시네요. 결혼 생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시어머니가 남편 잘못을 인정하게 만들어줬고 남편 입에서 미안하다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좋은 분이시라는 건 인정해주려고요. 하지만 시어머니 좋은 분이시라는 소리를 듣고 싶으면 앞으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네가 똑바로 해야 된다고 한마디 더 해주고 앞으로 하는 거 두고 보겠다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하는 거 지켜봐야지요. 그래도 적어도 이번 일로 더 이상 남편이 억지로 효도하는 거 보고 있을 일도 없게 되었고 조금은 저랑 아이들 먼저 챙기는 사람이 되었을 거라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